저의 문제는 그 내란 청산을 기치로 해서 정권을 획득한 이 정부와 그 여당이 계속해서 이 내란몰이를 하면서 무죄 추정의 원칙을 선택적으로만 사용하고 있는 것이 저는 법치국가의 가장 큰 위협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사건은 5개나 재판이 지금 정지되어 있는데 그중에 일부는 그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되기까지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해야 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란죄 재판은 지금 이제 겨우 1심 재판이 진행 중인 사건인데 그런데 내란 관련 입법을 추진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모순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내란 3법이라고 부르는 거를 사법개혁 개혁이라고 하면서 사법개혁 3법이라고 부르는 이런 바꿔 부르는 것 자체가 잘못된 명칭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법률안을 전체적으로 검토해 보면 나치 시절의 특별재판소와 본질이 별로 다르지 않다, 위헌성을 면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특별재판소 또는 특별재판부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재판부와 달리 특별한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구성되는 재판부 내지는 재판소를 말합니다. 헌법 제110조 1항에 따르면 특별법원은 금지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른바 12.3 비상계엄 그 사건 전담재판부는 이름을 전담재판부라고 바꿔서 국민을 속이고 기만하는 어떤 기능도 조차 하고 있는데 그거는 위헌성을 면하기 어렵다고 봅니다.